안녕하세요. 지미네 옥상다육입니다. 삼월 이십칠일 일요일이고요. 오늘은 아침 일찍 농장에 다녀왔답니다. 짝꿍이 레몬나무를 사고 싶다고 하셔서 레몬나무 두 그루 사와서 지금 심어 놓고요. 그리고 요거 봉지는 제 거예요. 제 거. 봉지 언박싱을 간단하게 하겠습니다. 제가 구입해온 아이들은 이렇게 해요. 이쪽으로 놓고 하나씩 꺼내서 보여드릴게요. 음, 요거는 캉캉입니다. 캉캉이 제가 하나 키우고 있는데, 어, 걔도 저기, 키, 어, 그 캉캉이 잎장이 너무 막 줄어들었어요. 그래서 요 캉캉이가 너무 이쁘잖아요. 농장에 갔는데. 그래서 하나 데려왔고요. 그리고 아, 요 아이는 마슨이에요. 마슨. 마슨도 프릴이 살짝 있으면서 예쁜 모습이더라고요. 농장에 갔는데 마슨은 제가 없거든요. 그래서 마슨 하나 데려왔고요. 그리고 요거는 러우금이에요. 러우금인데 요 이제 분지를 하고 있어요. 요 아이가. 그래서 요 아이 러우금은 제가 없어가지고 하나 데려온 아이랍니다. 러우금 하나 데려왔고요. 그리고 요거는 질리언이에요. 질리언이 질리언 금 종류가 많이 나오는 종자잖아요. 여기 여기도 이렇게 질리언이라고 돼 있는데 질리언 금처럼 이렇게 금 여기 잎장 변이도 왔고 요 금기가 있는 아이로 반짝반짝해요. 지금 요 아이가 질리언 하나 데려왔습니다. 요 아이도 제가 없어요. 그래서 예쁜 아이를 하나 골라왔고요. 그리고 제가 실패한 아이 중에서 하나가 애성이에요. 애성을 작년 가을에 조그맣게 합식을 하나 해줬었는데 겨울에 이기지 못하고 갔어요. 그래서 요 애성을 합식해 주려고 빨간 포트 아이 세 개, 이렇게 빨간 포트 아이 세 개를 데려왔답니다. 제가 오늘 데려온 아이들은 이렇게 한번에 보여드릴까요? 아, 캉캉하고요. 마슨, 러우, 러우 금이고요. 이 아이는. 그리고 질리언. 제가 질리언이 없었어요. 질리언하고 원종 애성, 원종 애성, 애성이 아니고 그냥 애성이죠. 이 아이는 애성 세포트 합식해 주려고 이렇게 데려왔답니다. 농장에 갔다가 저도 득템을 해왔어요. <laughs> 오늘은 간단하게 이렇게 제가 데려온 아이들 언박싱해서 보여드립니다. 분갈이 하나씩 하나씩 해서 또 보여드릴게요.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고 즐겁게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